오늘 이 자리에 모인 건설 노동자들이 천문학적인 공사비가 들어가는 둔촌주공장에서 일하는 유일한 내국인 노동자들입니다. 시민 여러분, 기자님 여러분, 상상이나 가십니까? 삼십오 층 팔십다섯 개 동 아파트를 짓는데 이 땅의 노동자들이 백여 명만 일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믿어지십니까? 수천 명의 외국인 노동자로 우리의 일자리를 빼앗아가는 것도 모자라 일방적으로 현장문을 닫아버렸습니다. 현대건설, 현대산업개발, 롯데건설, 대우건설, 내노라는 건설자들의 행포에 노동자들은 생계가 막막합니다. 동지 여러분, 당당하게 맞섭시다. 진정성 있는 고용대책과 임금 보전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둔촌재건축 현장에서 작업하는 민주노총 건설노조 서울건설 지부조합원들은 결의하였습니다. 더 이상 당신들의 무자비한 해고를 지켜보지 않을 것입니다. 더 이상 당신들이 고용하는 외국인에게 우리 일자리를 빼앗기지 않을 것입니다.